안녕하세요. 이비그 가죽공방입니다. 엔켈월렛 제작에 앞서 키트 구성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비그에서 자체 제작한 엽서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이 들어있는 봉투와 제작에 필요한 도구가 들어있는 지퍼백이 있습니다. 봉투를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가죽이 들어있는 봉투입니다. 카드 지갑의 본체 가죽과 스트랩 가죽이 있습니다. 선택하신 색상, 이니셜이 맞는지 확인해주세요. 제작 도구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퍼백 안의 도구들을 하나씩 꺼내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로 쪽가위, 마감에 필요한 슬리커, 두 가지 방도의 종이사포와 토코놀과 본드, 면봉, 본드를 바를 때 쓰는 본드 헤라가 있습니다. 다른 봉투에는 실과 바늘, 바느질할 때 사용하는 골무와 라이터가 있습니다. 모든 구성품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